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면의 평화, 어떻게 유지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차분하게 다스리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휩싸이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앞에 있는 일에 집중하고 지금 느끼는 감정에 솔직해져 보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욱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만드세요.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명상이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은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좋아하는 활동을 즐기세요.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은 마음의 평화를 깨뜨리는 주범입니다. 긍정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힘든 일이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배울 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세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 친구, 동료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민을 털어놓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철학적인 사색을 즐겨보세요. 철학은 삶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해줍니다. 철학책을 읽거나 철학 관련 유튜브 채널을 시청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 철학의 바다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철학적인 사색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상을 꾸준히 해보세요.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조용한 곳에서 편안하게 앉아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 집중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철학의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